반갑습니다. 이상원 교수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교단은 왜 이리 많은 건가요? 입니다. 이 주제는 청소년 미래 세대의 고민 이, 칠 부 우상숭배, 타종교 이 단 열두 개 주제 중에서 일곱 번째 주제입니다. 이런 질문이 제시되었습니다. 목회자가 꿈인 제 친구가 있는데요. 그 친구 얘기를 들어보니 뭐가 이리 복잡한지요. 장로교, 감리교, 침례교, 순복음 등 여러 교단이 있더라고요. 같은 예수님을 믿는데 어떻게 그렇게 많은 교단이 있을 수 있나요? 분명 똑같은 예수님, 똑같은 하나님을 믿는데 왜 그렇게 갈라지게 된 건지 궁금해요. 네, 이 질문에 대한 저의 답변입니다. 우선 갈라지게 된 원인에 대해 답변하기 전에 개신교의 각 교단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를 먼저 알 필요가 있어요. 그러면 지금부터 오백 년 전의 유럽으로 시간 여행을 떠나볼까요? 십육 세기 유럽은 천주교의 세상이었어요. 천주교는 인간이 구원을 받으려면 착한 일을 많이 해야 한다는 잘못된 교리를 가르쳤죠. 그러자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으로부터 인정을 받을 만큼 충분한 선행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없었기 때문이죠. 마침내 사람들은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자기가 하지 못한 선행을 대신 할 수 있는 것들에 매달리기 시작했어요. 어떤 사람은 거룩하게 살다간 사람에게는 자기들이 구원 얻는 데 필요한 선행 이외에도 남은 선행이 있을 테니 그것을 좀 달라고 해보자는 생각으로 죽은 성인들에게 기도하기도 했고, 어떤 사람은 성인이 남긴 유골에 뭔가 신비스러운 힘이 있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해서 유골 숭배를 하기도 했고, 어떤 사람은 돈을 주고 속죄표를 사기도 했어요. 속죄표라는 것은 당시 천주교, 천주교가 성경 지식이 없었던 교인들에게 팔았던 표인데 이 표를 사면 죄사함을 받을 수 있다고 주장했어요. 이때 마르틴 루터라는 신학자가 등장했어요. 루터는 성경을 연구하는 과정에서 천주교가 가르친 구원관이 잘못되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성경은 인간이 착한 일을 한다고 해서 구원이 주어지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을 구주로 믿을 때 값없이 은혜로 주어지는 것이라고 말씀한 것을 알게 되었죠. 루터교는, 루터는 천주교의 잘못된 구원관을 비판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나 천주교는 루터의 비판을 거부하고 루터와 루터를 따르는 사람들을 핍박하고 괴롭혔죠. 그러자 루터를 따라서 성경이 가르치는 참된 구원관을 받아들인 사람들은 천주교를 탈퇴해야만 했고 이 사람들의 숫자가 폭발적으로 늘어났어요. 이 사람들을 개신교인이라고 부르게 되었죠. 루터의 뒤를 이어 프랑스에서 존 칼빈이라는 신학자가 등장했는데 칼빈은 대부분, 대부분의 문제에 대해서 루터에게 동의했지만 성찬에 대해서는 생각이 달랐어요. 루터는 성찬식을 할 때 포도주를 마시면 포도주가 진짜로 예수님의 피로 변하고 떡을 먹으면 떡이 진짜로 예수님의 몸으로 변한다는 로마 카톨릭교의 화체설을 받아들이지 않았지만 믿음으로 떡을 떼고 포도주를 마시면 예수님이 육체로 함께 임재하신다는 공재설을 주장했어요. 그러나 칼빈은 포도주가 진짜 예수님의 피로 변하거나 떡이 진짜 예수님의 몸으로 변하는 것이 아니며 또 예수님이 몸으로 임재하시는 것은 아니지만 믿음으로 포도주를 마시고 떡을 먹으면 부활하신 예수님이 영으로 임재하신다고 주장했어요.
루터와 칼빈은 이 문제에 있어서 서로의 주장을 양보하지 않았어요. 그러자 자연스럽게 개신교인들은 루터를 따르는 사람들과 칼빈을 따르는 사람들로 나누어지기 시작했죠. 여기에는 지리적인 영향도 있어요. 독일에서 활동했던 루터는 독일 중부와 북부에 사는 사람들에게 전도했어요. 루터를 따르던 사람들은 그 지역과 인접해 있던 덴마크, 스웨덴, 핀란드, 노르웨이 등으로 퍼져나가면서 전도했죠. 그 결과 루터교가 형성되었답니다. 반면에 칼빈의 의견을 따르던 사람들은 프랑스에 있었는데 프랑스 황실이 천주교 편에 서서 칼빈을 따르던 사람들을 가혹하게 탄압하자 스위스와 독일 남부로 피난해야만 했어요. 그 결과 칼빈을 따르던 사람들은 스위스에 정착해서 스위스 개혁교단을 만들었어요. 이들은 서쪽으로 퍼져나가면서 네덜란드에 들어가 네덜란드 개혁교단을 만들었죠. 그런데 칼빈의 제자들 가운데 스코틀랜드 출신 존 낙스라는 사람이 끼어 있었어요. 그는 스코틀랜드로 건너가서 칼빈의 가르침을 따라 교회를 지도했죠. 당시 영국은 천주교의 지배를 받고 있었는데 영국 왕실이 천주교 본부인 로마 교황청과 사이가 좋지 않았어요. 그래서 영국 왕실은 로마 교황청이 영국의 천주교에 개입하지 못하도록 막아버리고 직접 영국 천주교를 다스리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해서 탄생한 교단이 영국 성공회예요. 그 후 영국 성공회가 미국에 건너가서 미국 성공회를 세웠고 한국에도 들어와 아주 작은 교단을 만들었답니다. 그런데 낙스는 국가가 교회를 지배하는 것이 잘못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는 교회 목사는 국가가 아니라 교인들이 선택해야 하고 교회 운영도 교인들이 뽑은 대표자들인 장로들을 통해서 이루어져야 한다고 생각했죠. 이렇게 해서 장로교가 탄생한 거예요.
그 후 스코틀랜드의 장로교는 미국으로 건너가서 프린스턴 신학교를 중심으로 미국 장로교단을 세웠고 한국에 들어와서는 한국 최대의 교단을 형성했어요. 한편 루터의 종교개혁 운동이 진행되던 무렵 스위스의 콘라드 그레벨이라는 사람이 등장했어요. 그레벨은 당시 개신교가 실시하는 영아 세례에 이의를 제기했어요. 당시에 개신교에서는 부모가 영아를 대신하여 신앙 고백을 하면 세례를 줄 수 있다고 했거든요. 영아가 성인이 될 때까지는 부모가 자녀의 믿음을 책임져야 한다고 보았기 때문이죠. 반면 그레벨은 세례는 본인의 신앙 고백이 반드시 있어야 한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영아 세례를 인정하지 않았어요. 따라서 어렸을 때 영아 세례를 받은 사람은 성인이 된 후에 다시 세례를 받아야 한다고 주장했어요. 그래서 그레벨을 따르던 사람들을 재세례파라고 부르게 되었죠. 그런데 영국으로 건너간 재세례파 교인 중에서 새로운 주장이 하나 더 나왔어요. 그들은 진정한 세례는 예수님이 요단강 물에 들어갔다가 나오셨듯이 몸 전체를 물에 완전히 담가야 한다고 주장했죠. 그 주장에 동조하는 교인의 무리를 침례교라고 부르게 됐고, 침례교는 미국으로 건너가서 수천만 명의 교인을 거느린 미국 거대 교단이 되었고 한국에도 전해졌답니다. 그 후 십팔 세기 영국 교회들은 주님을 향한 뜨거운 열정이 싸늘하게 식어버렸고 사회의 가난하고 불쌍한 계층을 외면하고 있었어요. 이때 하나님으로부터 큰 은혜를 받고 열정적인 설교를 통해서 사람들 마음을 일으켜 세우고 가난한 자들을 돕는 사람이 등장했는데 그들이 존 웨슬레와 찰스 웨슬레 형제예요. 당시에 많은 영국인들이 웨슬레 형제를 따르기 시작했고 그 결과 마침내 감리교가 탄생했답니다.
나중에는 영국의 감리교도들이 미국으로 건너가 전도하면서 미국에 감리교가 생겼고 한국에도 전래되었죠. 또 이십 세기에 들어와서 미국 캘리포니아 지역을 중심으로 새로운 운동이 탄생했어요. 이 운동은 아주 뜨겁게 기도하는 운동이었는데 이 운동을 하는 사람들은 봐라, 신약성경에 보면 기도를 열심히 하니까 성령 충만도 받고 병도 낫고 방언도 받지 않았느냐? 우리도 기도하면 이런 은사들을 받을 수 있다라는 생각으로 열심히 기도했어요. 그랬더니 정말로 성령 충만함을 받았고 병 고치는 은사와 방언의 은사도 받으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체험하기 시작했죠. 이 운동에 참여하는 사람들의 숫자가 폭발적으로 늘어나는데 그 사람들을 바로 오순절파 혹은 순복음파라고 부르게 되었답니다. 순복음파는 미국의 경우에 침례, 침례교와 더불어 수천만 명의 회원을 가진 미국 최대 교단이 되었고 한국뿐만 아니라 남미를 비롯해서 전 세계적으로 숫자가 늘어나서 현재는 세계에서 가장 큰 교단으로 발돋움했어요. 이렇게 다양한 교단들을 여러분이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는가에 대해서 몇 가지 조언을 드릴게요. 첫째로, 기본적으로 사도신경을 믿고 고백하는 교단이라면 약간의 교리 차이가 있어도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돼요. 둘째로, 개신교의 중요 교단들은 지리적인 여건이나 교리적인 차이로 나누어졌는데 그런 일은 얼마든지 가능한 거예요. 하나의 교단만 있는 것보다는 조금씩 생각이 다른 그 교단들 덕분에 기독교의 풍부함과 다양성이 생기기도 했죠. 구원관에 있어서 근본적으로 잘못된 교리를 가르치는 이단이 아니라면 자기가 속한 교단에 자부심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되 다른 교단들도 존중하면서 하나님 나라의 일을 열심히 하면 되는 거예요.
셋째로, 그러나 교리적인 차이가 없고 나누어질 명분도 없는데 서로를 사랑하지 못하거나 교회 재산의 문제로 교회 운영의 주도권을 차지하려고 싸우다가 분열되는 일은 분명히 잘못된 것이에요. 감사합니다.